네, 서울의 대표 관광지인 종로구에서 도심 관광정책 개선을 논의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교통 혼잡과 환경오염 개선에 대한 주제 발표와 함께 학계와 전문가 등의 토론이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전화 연결해서 주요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혜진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예, 그 이번 도심 관광정책 개선 토론회, 이 핵심 내용이 어떤 것들이 나왔나요?
네, 서울 도심의 관광 패턴을 개선하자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특히 관광버스 주정차, 즉 교통체증 문제를 해소하고 또 관광지 일대 주거지역의 매연과 소음 등 환경오염을 개선하자는 것이 논의된 건데요. 지난해 서울을 방문한 외국인 관광객이 천오백만 명이 넘어섰고 또 나아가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만 명이 넘어섰을 때 지금과 같은 고충을 줄이는 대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토론회에서 거론된 대책으로는 도심 관광을 보행 관광으로 바꾸고 그리고 대형 관광버스 대신 친환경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관광 시스템을 구축하자는 개선안이 논의됐습니다.
예, 그 관광 정책이라면 그 분야가 굉장히 광고, 광범위하잖아요. 그 토론회 자리에서는 전문가들의 다양한 주제 발표가 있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들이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우선 지역에서는 김영종 종로구청장이 이 구청장이 바라보는 도심 관광 정책을 주제로 현재 관광 시스템의 문제점을 분석하고 개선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밖에 한국교통연구위원, 서울연구위원회 주제 발표가 이어졌는데요. 도심 관광과 교통부분 대응책, 관광 환경 변화와 지역 협력 상생 관광에 대한 발제를 통해 이 도심 관광 개선책 마련을 건의했습니다.
예, 그 아까도 강 기자가 말했지만 그 버스, 그 관광버스들의 무분별한 주차와 또 차량 매연으로 인한 환경오염 문제, 이 가, 가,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 토론회에서 혹시 이 문제들의 특별한 개선 방향도 나왔나요?
네, 이번 토론회의 화두가 이 바로 관광버스 주정차 문제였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관광버스는 이 드롭존을 만들어서 이 외곽의 주정차하고 관광지역 일대의 친환경 셔틀버스를 이용하자는 방안이 거론을 했는데 이에 대한 찬반 여지는 좀 있었습니다. 또한 해외 관광지역과 유사한 정책으로 관광버스 진입 허가 제도를 운영하거나 관광지역 주정차 허용 구간을 지정해 엄격하게 관리하는 법안 마련도 필요하다고 제안이 됐습니다. 실제 토론회에서는 이 참석한 주민들의 질의 시간도 주어졌는데요. 인근 지역 주민들은 관광객들로 인한 피해를 호소하며 개선 마련이 시급하다는데, 어, 입을 한데 모았습니다. 대부분 관광버스 진입 통제를 전제로 하는 대안들이 나왔는데 대부분 지역 경제와 상생하는 좀 더 합리적인 방안 모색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거론됐습니다.
예, 그 제도와 법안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럼 이번 토론회를 계기로 지자체 또는 중앙정부에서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나올까요?
네. 우선 이 구체적으로 논의된 안건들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정부의 관광진흥법 개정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개정된 관광진흥법은 이 지역 주민과 관광이 공존하는 지속 가능한 관광을 위한 법안이 개정을 했는데, 하지만 이 지역에서는 마을 방문 시간과 관광버스 진입을 제한하는 등 기존의 이 환경적 측면에서 제한된 관광법을 좀 더 지역민의 생활환경에 유지를 할 수 있는 개선책으로, 어, 좀 더 개정안이 부합, 음, 부합됐으면 좋겠다는 안이 나왔습니다. 특히 이 지역별로는 관광지들을 특별관리구역으로 지정해서 이거를 좀 더 관광 개정에 활성화될 수 있는 법안 마련을 논의를 한 건데요. 어, 오늘 그 토론회 현장에는, 어, 정세균 종로 지역 그 국회의원이 직접 참석했고, 또 정 의원이 지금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이어서 이와 관련된 안건을 발의해서 법안 개정이 좀 더 본격화될 것으로 예고됐습니다.
예, 그 관광객들도 그렇고 지역 주민들도 그렇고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개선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강혜진 기자였습니다.